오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바냐서 1장 14절부터 2장 3절 말씀입니다. 1장 14절부터 2장 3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은 우리 같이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심판하실 그 무서운 날이 다가온다. 득달같이 다가온다. 들으라, 주님의 날에 부르짖는 저 비탄의 소리, 용사가 기운을 잃고 부르짖는 저 절규. 그날은 주님께서 분노하시는 날이다. 환난과 고통을 겪는 날, 무너지고 부서지는 날, 캄캄하고 어두운 날, 먹구름과 어둠이 뒤덮이는 날이다. 나팔이 울리는 날, 전쟁의 함성이 터지는 날, 견고한 성읍이 무너지는 날, 높이 솟은 망대가 무너지는 날이다. 내가 사람들을 괴롭힐 것이니 그들은 눈먼 사람처럼 더듬거릴 것이다. 이것이 그들이 나 주에게 죄를 지은 탓이다. 그들의 피가 물처럼 흐르고 시체가 오물처럼 널릴 것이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은과 금이 그들을 건질 수 없다. 주님께서 분노하시는 날, 주님의 불같은 질투가 온 땅을 활활 태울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을 눈 깜짝할 사이에 없애실 것이다. 함께 모여라, 함께 모여라, 창피한 줄도 모르는 백성아. 정해진 때가 이르기 전에, 세월이 겨처럼 날아가기 전에, 주님의 격렬한 분노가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주님께서 진노하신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함께 모여라. 주님의 명령을 따르면서 살아가는 이 땅의 모든 겸손한 사람들아, 너희는 주님을 찾아라. 올바로 살도록 힘쓰고 겸손하게 살도록 애써라. 주님께서 진노하시는 날에 행여 화를 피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주님의 심판의 날에 대한 말씀입니다. 1절 보시면 여러분, 14절 보시면 스바냐는 이 심판의 날이 무섭고 득달같이 다가온다라고 그렇게 경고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네, 우리 인간이 예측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것을 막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지금 이 시대에는 슈퍼컴퓨터로 이렇게 날씨를 예보하는 시대를 살고 있고요. AI를 통해서 나의 필요로 한 모든 정보를 알아낼 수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내 손 안에 스마트폰 하나 있으면 건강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고요. 또 자율로 주행하는 차가 등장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은 그 모든 사람의 기술의 진보라 할지라도 주님의 심판은 예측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심판을 받는 사람들은 어떤 상태가 되느냐? 네, 그들은 비탄에 빠지고 절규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야기하는 절규는 고통을 포함하고 있는 그런 히브리 단어입니다. 그만큼 심판의 과정은 고통스럽다는 거죠. 고통스러운데 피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 인간은 내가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고, 나는 그렇게 위대한 존재라고, 창조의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 우리 인간이 주님의 심판을 예측할 수 있습니까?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예측하려고 노력해본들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심판을 결코 막을 수가 없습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네, 위대한 인간이라고 우리가 교만할 것이 아니라, 자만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한계를 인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15절과 16절을 보시면 한편 심판을 내리시는 그럼 우리 주님의 마음은 어떠하신가라는 거죠. 스바냐 선지자는 심판하시는 주님이 분노하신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분노하실까? 네, 이스라엘, 특히 이 유다 민족에 대한 마음이 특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처음부터 분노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요, 사랑은 오래 참는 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셨고 그들이 회복되기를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기다리셨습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근데 끝내 그들이 주님을 외면했습니다. 무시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분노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분노는 역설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그만큼 크다는 것을, 지금도 포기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분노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네, 유다 백성들은 환난을 당하고요, 고통을 당합니다. 무너지고 부서집니다. 캄캄하고 어둡고 먹구름과 어둠이 뒤덮이는 현실을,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것은 여러분 회복하기 어려운 깊은 절망을 나타내는 겁니다. 계속해서 주님의 심판의 혹독한 결과에 대해서 이 스바냐 선지자는 계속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나팔 소리가 지축을 울리고요, 전쟁터를 방불할 정도로 극심한 혼란이 일어나고 견고했던 성읍이 무너지고 높던 망대가 무너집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우리 인간이 쌓아올린 바벨탑이 무너지는 사건, 그 사건의 복사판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창세기 11장을 보시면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도시를 세우고 그 안에 탑을 쌓고서 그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날리고 온 땅 위에 흩어지지 않게 하자. 그런 사람들에 대하여 주님이 오셔서 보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그들은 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또 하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그런 다음 주님은 그들의 말을 섞으시고요, 온 땅으로 흩으셨습니다. 그제서야 바벨탑이 끝이 나는 것이죠. 그렇게 바벨탑 사건처럼 오늘의 이 스바냐의 경고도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스스로를 높이고 스스로를 강하게 하는 그런 인간의 노력이 우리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얼마나 허망한 것인지 다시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견고한 성읍이라 할지라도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사람이 세운 바벨탑은 한순간에 무너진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17절 보시면 하나님이 왜 유다 민족을 그렇게 심판하시는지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기억을 해야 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다른 것이 없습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으로 결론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외가 없는 것이죠. 18절 보시면 그런데도 사람들은 이것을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은과 금으로 한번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이 은과 금이 마치 자기에게 구원을 가져다 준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은과 금을 하나님보다도 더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인 세상을 우리는 살아갑니다. 돈이면 다 되는 같은 그런 세상의 풍조를 우리는 매일매일 경험하고 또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하나님께는 통할까요? 네, 하나님께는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물질이 결코 우리가 의지할 대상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지금 스바냐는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런 시도들은요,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질투와 하나님의 징벌을 유발할 뿐입니다.
2장 1절과 2절 말씀 가운데 스바냐는 임박한 주님의 심판 전에 유다 백성들에게 함께 모이라라고 반복해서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 대신 은과 금을 의지하고 세상 풍조에 의지해서 나의 문제를 해결해 보려 하고 있는 그런 백성들에게 지금 스바냐는 함께 모이라라고 반복해서 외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그냥 거저 개인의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심판이 아니라는 것을 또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신자의 구원은 개인의 구원이 아니라 공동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와 한 공동체에서 신앙생활하는 그런 지체들이 그저 남이 아니라는 겁니다. 심판의 때가 되면 공동체는 함께 그 심판을 직면하게 됩니다. 회개도 공동체적이죠. 그래서 스바냐는 함께 모여서 회개하라는 겁니다. 이것이 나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이 공동체들에 대한, 공동체 지체들에 대한, 형제와 자매들에 대한 그런 책임감, 연대의식을 가져야 함을 의미하는 것이죠. 영적인 가족으로서. 이런 공동체성이 어디에서 유래되는 걸까? 예, 하나님께서 공동체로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 연합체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고요. 그분의 공동체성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회개의 방향도 동일한 것이죠. 다른 사람들의, 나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지체들의 상황과 사정이, 그리고 그들의 영적 상태가 우리와 무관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심판을 면하기 위해서 우리 공동체가 해야 하는 것은 함께 주님의 명령을 따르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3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겸손해지는 겁니다. 주님을 찾는 겁니다. 함께 올바로 살도록 힘쓰는 겁니다. 나 혼자가 아니고요. 우리가 함께 모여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회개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심판을 앞두고 해주시는 말씀이라는 거죠. 회개라는 것은 그저 감정적인 반성이나 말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변화라는 것을 이 2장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존 화이트 목사라는 분은 내적 혁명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만큼 회개는 삶이 변화되는 그런 혁명이라는 거죠. 다시 예전의 죄의 자리로 돌아가지 않을 만큼의 그런 결단과 변화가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임박한 심판 앞에 우리가 함께 모이고 삶이 변하는 그런 내적 혁명을 이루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그것 때문에 우리에게 심판을 앞서 경고하시는 겁니다.
우리 공동체가 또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목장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내적 혁명을 이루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께서 우리에게 심판을 경고하시면서 회복해야 할 하나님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 삶을 나 혼자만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공동체가 모임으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함으로, 주 앞에 엎드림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부모님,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배우자가 함께 한 운명 공동체로 주 앞에 온전하게 회복되어지는 하나님의 신앙 공동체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 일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작은 목자 훈련이 이제 개강이 되었고요. 이제 계속해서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 작은 목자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닮아갈 수 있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을 회복할 수 있기를, 우리가 성숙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2026년 이제 사역 준비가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올 한 해를 감사드리며 또 내년 한 해를 소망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목적과 방향이 하나님 나라 이루는 방향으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하게 기도하시고 가지고 나오신 개인 기도 제목으로 계속 기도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